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어, 삼월 이십팔 일 아침입니다. 온, 어, 제목은 합법적이어도 무익한 경우라는 어, 제목하에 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모든 것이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허용된 것, 합법적인 것과 바람직한 것, 유익한 것은 매우 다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점을 잘 알았기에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권리는 주장하면서 타인의 권리는 무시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말하고 행동할 때 단순히 합법적인 것과 실제로 유익한 것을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영국의 일간지 인디펜던트 이천삼 년 삼월 이십팔 일이죠. 오늘 자에서 마일스 킹턴은 토마토를 과일로 알고 있는 게 지식이라면 토마토를 과일 샐러드에 넣지 않는 것은 지혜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우리에게는 토마토를 과일 샐러드에 넣을 권리가 있지만 대부분은 그렇게 하지 않으며 그것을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모든 행동에는 문화적 감각과 상식이 필요합니다. 성경의 보편적인 기준과 충돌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우리는 문화적, 윤리적 모범을 따라 행동할 수 있습니다. 같은 원칙을 언어 생활에도 적용해야 합니다. 우리는 말로 사람을 세우기도 하고 넘어뜨리기도 합니다. 옳은 정보라 해도 무례하게 전달하거나 틀린 것을 강조하기 쉽습니다. 누군가의 말처럼 지식이란 언제, 지식이란 해야 할 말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고 지혜란 그것을 언제 말할지를 아는 것이며 존경이란 그걸 어떠, 그것을 어떻게 말할지 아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솔로몬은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할 수 있다고 잠언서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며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쟁반에 금사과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원칙을 따르지 않는 이들에게 우리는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할까? 예수님은 산상 설교에서 이 점에 대해 잘 알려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과 오 장에서부터 칠 장. 예수님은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고 사랑 어린 태도로 대하여 원수에게까지 애정과 존중을 베풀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로 사십팔 절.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한다고 솔로몬은 진술했습니다. 잠언 십오 장 일 절. 세상은 이런 실천적인 신앙을 경험할 때만 복음에 변화시키는 능력을 믿기 시작합니다. 네, 이 아침에 아주 지혜와 지식에 대해서 그리고, 어, 어, 모든 것이 내게, 내게 가하나 유익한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이 나에게 가하지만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을 어, 주시면서 이 아침, 어, 말씀을 깨닫게 한, 하는 그, 어, 저에게도 감동적인 말을 주시네요. 저도 이것이 바른 정보다 생각하면서 말을, 어, 굉장히, 어, 강조하면서 상대방을 어쩔 때는, 어, 고의적으로나 아니면은 무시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어, 제 말만 앞세웠던 그런 것들을, 어, 이제 다시 한번, 어, 생각하면서, 예, 그 뉴스나 정보가 그건 아니야, 이게 맞아, 이게 진실이야, 그거는 잘못 거짓된, 어, 정보야, 이렇게, 어, 말했던 것들이, 예, 생각하며 그렇게 해서 제가 우겼다면은 이제, 어, 아, 우겼는데 뭐 우겼다기보다 그게 진실한 정보다, 진짜 정보다, 사실 정보다 하고 말했지만은 그걸로 인하여 또 상대방은 상대방이 본 것이 또 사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자존심을 상하게 했을 수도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 그 즉시로 그런 생각들을 했지만은 그래도 그걸로 인하여 시간을 뺏기지 않았으면 그런 생각들이, 어, 어, 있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젊은 사람들하고, 어, 대화가 되지 않은 그런 하나의, 어, 작은 돌을 던지게 된 거죠. 나중에는 이제 큰 돌로 던져서 또 마음에 그렇게 상처를 줬던 것이 만약 있다면은, 어, 먼저 사과할 거고, 또 역시 상대방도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야 내 말이 맞았다 할지라도, 어, 이미 그때 자존심을 상했기 때문에 그 뒤로는 대화를, 어, 할 그런 시간, 여유를 주지 않는 그런 것을 보았습니다. 네, 부모 자식 간에도 또 가까운, 네, 젊은 사람들과의 대화에도, 어, 그런 일들이 있었고, 그런 일들이, 어, 많지는 않았지만 계속해서 대화가 연결이 안 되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네, 마지막에 주신 그 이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주신 그 말을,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한다고 솔로몬이 진술했죠. 잠언 십오 장 일 절. 그래서 악한 저기 예수님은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고 사랑 어린 태도로 대하여 원수에게까지 애정과 존중을 베풀라고 하신 그 마태복음의 오 장 삼십팔 절로 사십팔 절을 다시 한번 제 마음에 새기고, 어, 또 이, 이런 것을 아침에도 지금 카메라가, 어, 나오지 않았어요. 한 삼십 분 정도 제가 들어가 봤어도 이번에는 쉽지 않게 이, 카메라를 잘 빼주지 않더라고요. 제가 유일하게 사용한 게 카메라인데 그랬는데 이 아침에는 아예 열어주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그만 하라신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떻게 마지막에 카메라를, 어, 꺼내보니까 나왔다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계속해서 아침 기도, 어, 할 수 있는 시간을 이렇게 허용하신 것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하며, 예, 어, 잘 참고 지혜로운 그런 대답을 하고 지혜롭게, 어, 사람들과, 어, 이렇게 관계를 갖도록 이 아침 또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무릎 꿇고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몸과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들을 치유해, 치유해 주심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대한, 어, 대해서 기도하고 이 땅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무릎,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어, 저와 또 여러분, 또 우리 일가와 친척, 이웃들, 또 학교 선생님들, 또 이웃 지도자들, 교회 지도자들 향해서 기도합니다. 하나, 마침 예수님께서 이 땅에 정확하게 오시고 또 우리 인간의 죄의 대가인 사망과 슬픔, 고통, 이별 그런 것들을 전부 십자가에서 이겨내시고 승리하시고 부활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 부활하신 하시고 또 하늘로, 어, 가시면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 그러고, 그리고 지금 하늘에서 이 땅에서 성소 제도를 어, 어, 보여주신 것처럼 하늘에 있는 진짜 성소에서 대제사장의 역할로 지금 우리의 모든 공과 사를 구별하시고 어, 공의로 심판해 주시고 자비로 예수님을 쳐다보고 예수님의 구원하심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또 어, 기도를 잃을까봐 주기도문을 주신 우리 예수님의 감, 예, 기도에 힘입어서 이 아침 저희 소중한 가족들 위해서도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며칠 어, 비가 몇 달 비가 계속 오고 구름이 끼었지만 그때그때마다 해를 주신 하나님, 의의 태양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어제도 오늘도 이렇게 맑은 햇빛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전 중에 주신 그 어, 찬란한 햇빛을 저희가 아이들과 함께 예, 맞게 해주시고 또한 다시 오시는 우리 예수님, 예, 이제 다 이루었다 하시고 천천만만 천사들과 함께 예, 오셔서 저희들을 어, 데려가시겠다 하는 그 소망의 복음을 오늘 또 저희들 통해서 비춰, 비춰줄 수 있도록 작은 불빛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이 또 빛을 비추도록 함께 해주시옵소서. May God bless all of you. 예. 정말 오늘 아침에 카메라가 나오지 않아서 이제 아이, 그렇지 않고도 정말 하기 어쩔 때는 참 싫었어요. 힘들고. 그렇지만 작심 삼 일이 작심 석 달이 됐어요. 지금 이십팔 일이니까. 그런데 오늘로서 그만 이제 하라고 하시나 난 어, 시원섭섭한 그런 느낌도 있었습니다. 사실. <laughs> 그런데 카메라가 딱 켜지니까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기별이 참, 어, 어, 마음, 어, 감동적이었습니다. 저, 더 조심하고 말에 대해서도 조심하고 내 말이 옳았다 할지라도 어, 상대방을 마음 아프게 하면서까지 할 필요 없다는 것을 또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렇지만 진실은 가르쳐 주고, 왜냐하면은 그 진실이 아닌 것을 계속 어, 뉴스나 그런 것을 통해서 보는 그런 어, 시간을 허비하지 말았으면 하는 생각에서 그랬는데, 네, 진실이 아닌 것을 보고 가짜를 보고 진짜로 오는 또 그런 어, 기적을 또 베푸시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세상은 어차피 모든 것이 어, 어, 진실과 거짓으로 어, 이루어지고 진실이 있는 곳일수록 더 거짓이 판친다는 것을 또 직접 눈으로 역사를 통해서 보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제가 어, 어떻게 태도를 행해야 될지를 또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또 좋은 하루 되십시오.